자, 오늘 준비한 컨셉은 사흉수 포함 악타입 포켓몬 파티 가보도록 하죠. 핫삼이 먼저 나왔습니다. 어? 일단 유턴으로 빠지는데, 아니 근데 웬만하면 벌레 기술을 쓸 텐데. 왜냐면 제가 악파티라서. 아, 그냥 마스카나를 줄 걸 그랬나? 아, 내가 잘못 판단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차라리 칼춤 쳐라 그냥. 그게 차라리 낫겠다. 아, 그러니까 상대가 무조건 벌레 기술 쓰지. 아니, 딜이 왜 이래? 불카모스? 근데 이러면 오히려 어, 교체 잘한 것 같은데? 이 정도 체력 깎았으면은 위유의 역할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괜찮아요. 아침 햇살? 잠깐만요. 아침 햇살 나비충. 아, 이러면 안 때리고 아침 햇살 쓰고 나를 생구 반동 데미지로 잡겠다. 음. 오케이. 뭐 나쁘지 않은 판단이죠. 나쁘지 않은 판단 같아요. 나비충까지 한번 썼고. 내가 스카프가 아니었다면 정말 좋은 판단이 됐을 것 같아요. 뒤져 이 새끼야. 그리고 다시 핫삼. 자, 저는 탁덜 쓰고 그냥 퇴근을 하겠습니다. 구의 머리띠라. 자, 구의 머리띠 탁덜도 시켰고 나쁘지 않은데요? 코노 여자로 저거 저승가숭인가? 아, 저승가숭. 이러면 자, 저는 딱 하나만 배제하겠습니다. 상대 울멧 하나만 배제를 할게요. 어? 벌크업? 어, 이러면 개이득인데? 오히려 이득 받는데? 그리고 스스로 고스트를 지워줘서, 아! 와, 다행이다. 때렸으면 졌어. 와, 상대 머리가 너무 너무 머리를 썼어요. 와, 이거 원래 제가 진 거예요. 와, 울멧이었네. 상대 머리를 너무 썼죠. 그리고 핫삼이 구머띠였잖아요. 그냥 기습을 안전하게 누르면 됩니다. 예, 뭐 다른 게 있을 리가 없잖아요. 구의 머리띠였기 때문에. 악타입 생각보다 좋습니다. 자, 일단 상대는 그래, 얘일 것 같아서 총지엔을 안 냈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 악타입인데 상대 파티에 악타입의 저승 날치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저, 저 녀석도 잡기가 굉장히 빡셉니다. 일단 땅을 기는 날개는 유턴으로 빠졌고 어서러셔 등장입니다. 어서러셔라.
근데 여기서 어서러션 내주면 나는 thank you야. 카타스트로피로 이 피돼지의 체력을 절반을 고정으로 깎을 수가 있거든요. 오히려 좋습니다. 그리고 카타스트로피로 또 현재 체력의 절반을 깎고 이러면 다음 포켓몬이 충분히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등로는 내줬지만 스락도 깔았고 아주 뭐 만족하는 결과입니다. 근데 체력 저거에다가 설마. 자, 이게 자만이 아니길 바랍니다. 그렇지. 뭐 이 정도 충분하지. 어, 솔직히. 울메. 오케이. 그리고 다시 당기날. 아, 탁돌이 반감인데 그냥 쓰고 가겠습니다. 상대 스카프였구나. 오케이. 이러면 어? 아, 이런 하필 너냐? 심지어 또 부스트 에너지야? 스피드 강화? 아, 졌다 이거. 아, 하필 너냐. 대타 출동? 이건 또 뭐야? 아, 근데 차라리 저는 개인적으로 차라리 날치머가 나오길 바랬어요. 날치머는 테라스타를 어떻게 씹을 수가 있는데. 앙코르? 아, 물테라 썼으니까 무조건 버틴다는 계산. 하지만 안 되죠. 아니 근데 이거는 상대 너무 자만했어요. 물테라를 쓰면 버틸 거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생구 위위를 너무 그러니까 반감이라 생각하고 버틸 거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근데 그게 안 되지 상대야. 이 금붕어를 얕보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딜이 미쳤거든. 딩루. 그래, 너 나올 것 같더라고. 아, 근데 특공 약해지는 거 조금 변수인데? 아, 하필 특공이 약해져서. 아, 스락 때문에 내 거 피 까졌다. 야, 이제 한 번은 좀 풀 죽어라. 어? 인간적으로. 와, 심지어 파야 열매야. 그렇지. 근데 한 번은 풀 죽을만 했어. 근데 뭐 그래봤자 뭐해? 파야를 썼는데. 파야 열매를. 이런 젠장.
어? 오히려 좋은데? 사실 칼춤 출라 그랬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상대면 무조건 날려버리기 누를 것 같아. 그리고 파오젠. 그렇다면 저거는 기띠 또는 스카프란 소리죠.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어? 상대야. 그게 되겠어? 걔 자만을 하네? 저거 백 퍼센트 삥 났다. 인정? 그렇지. 서로 최속이었구나. 그리고 타보자고요. 자, 이거는 일단 상대 테라스탈 쓰는지 안 쓰는지 좀 볼게요. 오, 체력 일로 버텼고요. 예? 그래, 기습 누르기 싫더라고. 딱 이 그림 노렸어 내가. 전자파. 오케이 오케이 확인. 내가 딱 이 그림 예상했다. 솔직히 말해서 테라는 무조건 쓸 거라 생각했고, 그리고 전자파 섞여주고. 귀엽죠? 수고바위. 이것이 바로 사흉수가 포함된 악파티입니다.